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할 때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교회 역사에서 잘 알려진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십팔 세기 영국의 위대한 그 부흥 운동가였던 존 웨슬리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은 어린 시절부터 어, 신앙교육을 받아왔습니다. 옥스퍼드 대학에서 어, 신학을 공부했으며 심지어 선교사로서 미국까지 갔던 어, 목사님이셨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의 모범생처럼 보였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구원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그 존 웨슬리 목사님께서 런던 알더스게이트 그 거리의 한 모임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때에 누군가 루터의 로마서 그 주석을 낭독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설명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 순간 웨슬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뜨겁게 변하는 것을 느꼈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게 되었다. 성도 여러분, 웨슬리는 이미 수많은 종교적 행위와 봉사를 했지만 말씀 앞에서야 비로소 구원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는 그 말씀을 무시하다가 죽은 뒤에야 돌이킬 수 없는 심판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지금 붙들지 않으면 언젠가 돌이킬 수 없는 때가 온다는 것을 오늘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 역시 죽음 이후에야 회개의 기회를 놓쳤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성경이 충분한 증거이며 왜 복음으로만 예수로 충분한지를 알 것입니다. 또한 왜 사람들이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조차 거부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날 기독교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종교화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와는 별 차이가 없이 그렇게 세상 속에서 섞여서 흘러가는 것, 그것이 큰 문제점입니다. 죄와 사망으로 이미 죽었던 나를 하나님이 무조건적인 은혜로 덮으셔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자녀 삼아 주셔서 또 그 주심의 감사와 감격 속에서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기보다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부자를 꿈꾸며 살아갑니다. 또한 자신의 필요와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의 힘을 필요로 하는 인본주의적인 부자지향적인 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큰 문제점으로 다가옵니다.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이 아니라 나를 위한 세상살이, 나를 위한 방법론에 불과한 것이며 자신을 신으로 섬기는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선악과를 입에 물고 태어난 모든 인간은 그렇게 자신이 신이 되고자 하는 종교성과 끝까지 눈에 보이는 세상과 그 세상의 힘을 의존하여 살고자 하는 부자지향성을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미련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불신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조차도 부자지향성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금송아지 사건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성과 부자지향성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금송아지 사건. 그들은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자신을 섬기고 있었던 것을 폭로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모세가 계명받으러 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일입니다. 사십 일간 그 산에서 머물게 되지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요구합니다. 뭐라고 요구하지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말이 됩니까? 이렇게 백성들은 아론에게 요구를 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누가 되었든 무엇이 되었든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을 풍성하게 먹이고 안전하게 인도할 수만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증거가 바로 그들이 그때까지도 여전히 몸에 지니고 있던 우상. 무슨 우상이었을까요? 금송아지를 무엇으로 만들었겠습니까?
귀고리, 장신구죠. 이 절에 보면 삼십이 장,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귀고리, 이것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닙니다. 그들은 그 귀걸이에 해와 달, 그러한 표시를, 무늬를 넣었습니다. 그 형상을 새겨서 부적처럼 지니고 다녔습니다. 그것을 수호신처럼 갖고 다녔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말씀에 보면 야곱이 딸 디나 사건, 강간 사건 이후에 베델로 올라갔을 때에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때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게 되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몸에 지니고 있던 작은 우상들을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금송아지는 무엇입니까? 함의 후예인 애굽과 가나안의 후예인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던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금송아지는 그들이 섬겼던 풍요의 신, 우상이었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고 있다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항복 선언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나를 항복하는 것. 나는 없어지고 하나님 앞에 항복 선언하는 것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 송아지 앞에 자신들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자신들의 운명을 걸고 있는 것. 하나님이 아닌 그 우상 앞에 그들이 그렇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자신들의 생명을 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던 것입니다. 왜? 자신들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살기 위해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을 섬겼던 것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은 그것을 들킨 사건이며 폭로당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켰으며 무엇으로 살렸습니까? 그들을 보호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상, 금송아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이 인본주의적인 종교이며 우리 안에 있는 부자 지향성이고 그들이 곧 오늘 지옥에 있는 부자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열 개의 재앙을 거치고, 그쵸? 열 개의 재앙을 경험하고 나서 홍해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마시게 하셨으며 지금도 그들 머리 위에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구름판이 있으며 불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 섬기지 않는 그들이 지옥에 있는 부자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런 종교성과 부자 지향성을 칼로 가차없이 부숴버리신 것입니다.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는 모세가 레위 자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날이 이스라엘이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출애굽한 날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오십 일째 되는 날이 무슨 날입니까? 오순절입니다. 그날에 구약 최초의 오순절에 그들에게 십계명이 주어졌으며 그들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에 의해서 삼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이것이 곧 율법입니다. 율법이 무엇입니까? 죄를 지으면 죽어야 되는 것. 죄는 삭세 사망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신약에 와서 정반대로 재현되는 것을 우리들이 볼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령님에 의해서 그 율법이, 사망의 법이 생명으로, 생명의 법으로 성취됨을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 오순절 성령 강림 직후 베드로의 설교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지금까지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줄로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에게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선언했지요. 예수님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데 그 예수를 너희가 못 박았다. 못 박여 죽였다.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그러나 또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그 예수를 다시 살리셨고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셨다라고 베드로는 선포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베드로는 선포합니다. 구원을 받으라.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몇 명이요? 삼천이나 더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좀 전에 출애굽기 어, 삼십이 장의 그 사건과 오늘 사도행전 이 장의 구약과 신약을 비교해보면 구약 삼십이 장, 출애굽 삼십이 장에서는 최초의 오순절에 십계명, 옛법, 율법을, 어, 율법이 주어졌고 그 율법에 의해서 삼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 예수님의 부활의 이후 최초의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임하셨고 다시 삼천 명을 살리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 선물과 은혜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은 그렇게 주어지고 천국은 그렇게 들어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율법을 지킨 그 자격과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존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씨이며 또 약속의 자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삭처럼 백 퍼센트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선행과 의, 종교적 열심을 내놓으며 마땅히 천국에 갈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굳게 믿고 자부하던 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 의해 그들의 종교성과 부자지향성이 들키고 폭로당하자 어떻게 했습니까? 인정하고 회개했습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것도 불의와 손잡고 말입니다. 세상과 합의해서 예수님을 살해했습니다. 왜 나보고 부자라고 그래? 그것도 지옥에 간 부자. 내가 얼마나 선하고 착하게 살았는데, 의로운 가난한 자로 살고 있는데 말이야. 내가 왜 그 부자 바리새인이란 말이야 라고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자신들의 종교성과 부자지향성을 들키자 그들이 곧 지옥에 간 부자임을 폭로되자 예수님을 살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그들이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 살해 사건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만 실상은 자기 자신을 섬기고 있던 그 교활한 바리새인들, 그 부자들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금송아지 사건은 하나님을 향해 칼끝을 겨눈 사건이고 사실상 하나님 살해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힘이 없어서 바리새인들처럼 실행에 못 옮겼을 뿐 그들은 있는 힘껏 하나님을 향하여서 칼끝을 향하여서 힘껏 찔렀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그럴 수 있는 힘만 있었다면 자신들의 필요와 유익을 위해서 얼마든지 언제든지 그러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하나님을 죽여 없앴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토록 진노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레위인들에게 그들을 다 죽여라! 모세의 중보로 인해서 삼천 명만 죽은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부자됨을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거나 이용하는 것, 그것이 곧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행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죽이는 살해 행위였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부자들이 사는 이 세상 전체가 예수님이 못 박힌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계시록 십일 장 팔 절에 그 성은 바벨론과 세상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그러므로 이 세상 전체가 소돔이고 애굽입니다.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전체가 하나님을 죽인 자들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인간은 다 저주받아 죽을 소돔인이며 애굽인입니다. 그들이 곧 예수님의 살해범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 자아숭배교에 빠져서 자신, 자신을 신으로 섬기는 자들, 모든 부자된 인간이 다 하나님 살해범임을 선포하고 어, 선언하고 계십니다. 폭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악과를 입에 물고 태어난 모든 인간의 실존, 실제 모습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며 하나님 살해범이고 지금도 바리새인들처럼 여전히 하나님을 죽이는 부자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 살해 현장에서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세상에서 또 세상에게 살해당하는 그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죽이고 있는 그들 중 아버지가 주신 어떤 이들의 죄를 그 자리에서 쭉 빨아들이시고 그들의 죄가 되어 죽으시는 그 현장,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셔서 우리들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가 되어서 담당하시고 죽으시는, 그래서 하나님을 죽이고 있는 그들의 죄가 다 없어져 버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들은 지금 자기의 죄로 예수님을 죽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들의 죄를 다 빨아들이셔서 그 죄와 함께 죽여, 어, 죽어버리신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해가 되십니까? 믿겨지십니까? 그래서 복음은 듣고 듣고 또 듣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한번 읽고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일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서 가까이, 성경을 가까이 하며 날마다 묵상하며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몇 번 들어서는 에베소서 삼 장 말씀처럼 그 은혜의 넓이와 어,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인 행키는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그렇게 복음을 반복해서 듣다 보면 어느, 어느 순간에 깨달아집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원래는 구약의 오순절에처럼 율법에 의해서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에 의해서 그 죄가 다 없어지고 영원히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복음을 나사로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나사로가 윤리와 도덕과 종교와 인간적으로는 부자와 비교가 안 되는 나사로가 어딜 갔습니까? 천국에 가게 된 것입니다.
구원은 그렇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며 천국은 그렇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들어가는 곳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선행과 종교적 열심, 율법의 의로 천국문을 열고 밀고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 그러한 것, 어떤 계기만 주어지면, 그러한 기적이 주어지면 자신의 이성과 사고 또 사회의 폭 안에서 언제든지 그렇게 얼마든지 한국 그 천국민을, 천국문을 밀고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던 바리새인들입니다. 스스로 돌이켜 회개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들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어, 밀고 들어가는 그들, 자신의 믿음, 하나님의 은혜 없이 자신이 믿는 그것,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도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없이 그렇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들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부자, 지옥에 간 부자와 천국에 간 나사로의 이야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필요 없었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신 그분을 죽인 것, 그 바리새인들을 폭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렇게 우리의 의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그렇게 우리가 쟁취해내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나사로처럼 그렇게 아무 자격과 공로 없이 오직 은혜로만 주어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나사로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무조건적이고 불가항력적인 그 은혜로 말미암아 덮으셔서 들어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바리새인들처럼 여전히 종교적인 신앙과 부자 지향성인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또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임을, 또 계속해서 하나님을 죽이는 부자로 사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은혜 앞에 엎드리시고 은혜만을 바라보며 그 은혜만을 붙드시는 가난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명절에는 어떻습니까? 많은 우리들의 부모님과 자녀와 친척, 모든 가족들이 만납니다. 또 친구를 만납니다. 또 오래 못 만났던 이웃을 만납니다. 그분들과 동행하시면서 나로 인해서 슬픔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구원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사로처럼 도우시는 그 은혜만을 구하시며 하나님 앞에 서며 또 이삭처럼 없음에서 있음으로 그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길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죽은 이후에도 더 이상 기회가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미 충분한 말씀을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확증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말씀보다 눈에 보이는 기적과 세상의 부요를 더 의지하려 합니다. 주여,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깨트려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지금 이 순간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부자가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늘 은혜 앞에 엎드리고 오직 은혜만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붙드는 가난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사로처럼 도우시는 그 은혜로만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리오며 늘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하시고 또 새 것 새롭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